예, 이번 시간에는 그 컴퓨터 화면을 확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컴퓨터를 쓰다 보면은 이 화면이 작아서 글씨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죠. 예, 그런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자, 우선 그 이 바탕화면에 마우스 포인트 이렇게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요거를 바탕화면 아무데다가 갖다 놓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개인 설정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어요. 거기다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생긴 화면이 나오죠? 자, 그 중에서 자, 이렇게 밑으로 가보면 디스플레이라고 적혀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여기다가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해요. 자, 그럼 이렇게 생긴 화면이 나올 겁니다. 자, 여기 화면에 표시되는 내용을 읽기 쉽게 만듭니다고 적혀있죠? 그리고 현재 작게 옆에 이렇게 동그라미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요, 요 상태라는 뜻이죠. 그럼 여기 있는 요 상태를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글씨 크기를 변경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제가 여기 크게라고 적혀있는 거를 선택한 다음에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변경 사항을 적용하려면 컴퓨터에서 log off 해야 된다라고 적혀있죠. 여기서 지금 log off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사용하던 프로그램들이 있거나 아니면 뭔가 작업을 하고 계셨다면 log off를 해버리면 작업하던 내용이 다 날라가요. 그런 경우에 나중에 log off를 한 다음에 어, 프로그램들을 다 종료하고 그리고 log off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 지금 log off를 누르지 않고 나중에 log off를 누를게요. 만약에 지금 작업하고 있던 게 없으면 그냥 지금 log off 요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됐고요. 자, 그러면 여기 마우스를 시작 버튼 있죠? 여기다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시스템 종료라고 적혀있는 거 옆에 보면 이렇게 삼각형이 있어요. 거기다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놓으면 자, 이렇게 생긴 항목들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서 log off라고 적혀있는 거 있죠? 여기다가 마우스 포인트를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하면 자, 이 컴퓨터가 log off 되면서 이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예, 물론 비밀번호가 설정이 안 돼 있으면 조금 다른 화면이 나오겠죠? 전 여기다가 제 비밀번호를 입력하고서 로그인을 해볼게요. 자, 아까와는 다르게 화면이 커진 게 느껴지시나요? 예, 훨씬 커진 거예요. 자, 여기 윈도우 그 인터넷 브라우저를 실행시켜보면 보시는 것처럼 화면이 굉장히 크게 확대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지금 보고 계신 요 화면은 예, 너무 많이 확대가 돼서 어, 인터넷 같은 것들 하실 때 좀 불편할 수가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화면이 잘리죠. 자, 이런 경우에는 요 스크롤 있죠? 요 스크롤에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떼시면 안 돼요. 마우스를 움직이시면 저 옆에 가려진 부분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적당히 확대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제가 화면을 다시 내리고요. 자, 여기서 마우스 포인트를 아까랑 똑같이 이 개인 설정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디스플레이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 보면 작게, 중간, 크게 있잖아요. 여기에서 저는 중간 정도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렇게 브라우저를 띄었을 때, 웹브라우저를 띄었을 때 이 화면 안에 다 들어올 정도의 모니터 크기를 가지고 계시다면 예, 굳이 저를 따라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예, 저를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전 중간으로 해놓고 적용을 한 다음에 지금 로그 off를 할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 보면, 자, 한번 다시 볼까요? 이 브라우저를 실행시키면 예, 보시는 것처럼 옆에가 조금 잘리긴 하지만 중요한 요 컨텐츠 영역은 예, 안 잘리고 잘 보이는 거죠. 예. 자, 요게 이제 이 화면을 확대하는 첫 번째 방법이고요. 자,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컴퓨터를 사용하시면서 이 화면이 작다고 느껴질 때, 또 작아서 불편할 때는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인터넷을 사용하실 때입니다. 인터넷 사용할 때 컴퓨터가 작으면 이 그 모니 그 글씨가 작으면 불편할 수가 있죠. 자, 여기 웹브라우저에서 밑에 하단에 보시면 자, 여기 확 돋보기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 숫자 퍼센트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여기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러분이 숫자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 제가 만약에 오십을 선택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글씨가 깨알 같아지죠? 반대로 여기 화살표에다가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요. 왼쪽 버튼을 클릭하고 자, 사백으로 해놓으면 보시는 것처럼 글씨가 너무 커졌죠? 예. 그래서 요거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방법은 웹, 웹브라우저 안에서 표시되는 이 컨텐츠의 크기를 확대시키는 그런 기능입니다. 적절한 크기를 찾으셔야 되는데요. 전 백 퍼센트로 해놓고요. 자, 여기서 한 백이십오 퍼센트로 해보면 자, 요 정도 예, 잘 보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더 필요하시면 더 키우면 됩니다. 자, 이걸 사용하는 좀 더 간편한 방법이 있는데요. 자, 이걸 잘 따라 하셔야 돼요. 자, 컨트롤 키 찾아보세요. 컨트롤 키. 컨트롤 키는 이 키보드의 왼쪽 하단에 위치해 있어요. 컨트롤 키. 자, 컨트롤 키는 이거죠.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 마우스 휠 있잖아요. 왼쪽 버튼과 오른쪽 버튼 사이에 있는 거요. 사이에 이렇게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돌리시면 화면이 확대됩니다. 자, 지금 보이시나요? 자, 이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이 마우스 휠을 움직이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필요한 부분에서 빠르게 빠르게 확대를 할 수가 있어요.
예, 마우스 포인트가 위치하고 있는 곳을 중심으로 해서 확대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컴퓨터를 쓰시다 보면 마우스, 마우스 포인트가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눈에 잘 안 띌 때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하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선 여기 시작 버튼 있죠? 여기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요. 왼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검색할 수 있는 부분이 나와요. 자, 거기다가 마우스 설정 변경이라고 입력하시고, 자, 여기 마우스 설정 변경이라고 하는 게 여기 나타났죠? 그럼 거기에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생긴 화면이 나옵니다. 자, 그 중에서 어, 포인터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렇게 적혀 있는 거. 거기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럼 구성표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요거를 클릭하면요, 이렇게 쭉 있는데 리스트가 여러 개가 있죠? 그 중에서 어, 특대라고 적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대. 여기다 마우스 포인트 올려놓고 왼쪽 버튼을 클릭해요. 자, 그러면 마우스 포인트가 미리 보기 화면인데요. 이렇게 커졌죠. 자, 그리고 확인 버튼 누르면 아까 보셨던 마우스 포인트보다 훨씬 더 크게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화면을 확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여러분들이 본인의 그 취향에 맞는 환경으로 컴퓨터를 이 설정하는 방법을 아셔야지만 좀 더 재미있게 컴퓨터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설정이나 이런 것들은 제가 또 뒤에서 차차 설명드리기도 하겠지만 여러분이 직접 이런 제어판 같은 데 들어가셔서 여기 제어판이 있거든요. 여기 있는 것들을 한번 쫙 보세요. 예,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뭐 불필요한 그 웬만한 것들이 아니면 여러분이 어떤 걸 해도 컴퓨터는 고장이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이것저것 이렇게 만져보시면 여러분의 컴퓨터 활용 능력이 점점점 높아질 겁니다.